오늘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시장이 좀 조정입니다. 일 점 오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아주고는 있는 그런 모습인데, 우리 걱정하는 건 뭘 걱정을 하냐 하면 고점이 지금 좀 낮아진 형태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추세선 말고 패턴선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일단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물론 이게 하방으로 완전히 전환되기 위해서는 지수가 얼마가 깨져야 되냐 하면 팔백삼십삼 포인트, 삼천팔백 포인트 이탈이 되면 이탈이 되면 하락 추세 전환이고, 그전에는 패턴입니다. 그전에는 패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놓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은 지금 패턴으로 가냐 안 가냐 요 기로에 지금 서 있고, 일단은 포인트 깨지면 구백십사 포인트가 깨지면 패턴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저점은 얼마냐 하면 저점은 여기 있죠. 팔백오십 포인트입니다. 아래로 먼데요. <laughs> 팔백오십 포인트고 팔백오십 포인트가 깨지면 하방입니다. 사실은 그, 음, 미국 시장은 방향을 아예 밑으로 지금 잡아놨기 때문에 보는 게 약간 좀 애매하게 그렇게 지금 보이고는 있습니다만은, 우리 시장은 일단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좀 생기고 있다. 패턴은 이제 하방은 아니에요. 패턴은 하방은 아닌데 일단 시장이 약간 좀 불안하니까 불안하게끔, 원래 이제 그 예전에도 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현금 비중을 할 때 어떻게 하시, 하시면 되냐 하면, 주가가 이제 지수가 상승일 때는, 상승 추세일 때는 백 퍼센트 이상 주식을 담고, 지수가 패턴일 때는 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주식, 오십, 칠십 퍼센트 정도 주식을 담으면 되고, 지수가 하방일 때는 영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는데, 지금 일단은 지수가 패턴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할 때 삼십 퍼센트 이상 일단 현금을 좀 만들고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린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다라고 하시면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도 이제 시장 안에서는 종목군들이 조금은 움직이는 종목이 그래서 없느냐, 있습니다. 종목들은 움직이고는 있는데, 사실 이제 시장이 밑으로 밀릴 때, 시장이 밑으로 밀릴 때 종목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바람직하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움직이는 종목이 있다면 한번 봐준다면 에이피알 저항선 근처에서 움직임을 주고 있고요. 이거는 계속 매물을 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까지가 매물이죠. 그렇죠? 건드리긴 쉽지는 않아 보이고, 케이티엔지는 오늘 하셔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케이티엔지는 오늘 패턴 돌파죠. 시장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패턴을 돌파를 해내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티엔지 패턴 돌파, 패턴 돌파 공략은 가능한 이탈가가, 요거는 사실 오늘 하기보다는 내일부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략 가능하긴 한데 일단 한 템포 쉬고 이게 좋을 것 같고, 오늘 만약에 하면 그냥 오늘 저가가 이탈가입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아마 시장에서 배당 관련된 부분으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케이티엔지 배당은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시가 배당 되니까 이렇게 참고 일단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차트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차트를 하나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아니고 여기구나. <laughs> 티엔지는 어, 공이 사하나로 신청하세요. 저는 초급이라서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하십시오. 그렇게까지 막 벽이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으니까 신청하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고 미루지 마시고 빨리 배우면 빨리 배울수록 좋습니다. 그냥 공삼삼칠팔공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을 이렇게 보면 전부 다 매수죠. 그쵸? 매수 리포트가 좀 많고요. 매수 리포트가 많습니다. 지금 보면은 내년부터 니코틴 파우치 실적 반영 부분도 일단 있고, 담배 사업부 성장 지속. 담배를 피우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 같은 사람이 있나 봐요. 죽으라고 피는 <laughs> 죽으라고 피는 저 같은 사람이 있는 모양이. 어쨌든 간에 주주환원의 진심이고 고성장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부분 주주환원 얘기가 좀 많죠. 근데 지금은 사실은 이게 배당률이 좀 많이 낮아진 상태예요. 낮아진 상태라서 그렇게 그냥 공략을 하기에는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일단 듭니다만은 시장에 좀 긍정적으로 얘기가 일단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음, 참고 일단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케이티엔지 말고 한국금융지주, 다음에 엘에스 오늘 올라가고는 있는 중입니다. 엘에스는 지금 추세는 탔는데 윗꼬리를 좀 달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이전에 오르고 난 다음에 여기서 멈췄고 밀렸다가 요날 돌파죠. 돌파를 하고 이전 저점까지 밀렸다가 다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서 나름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좀 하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계속 가고 있는 중이고, 엘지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삼양식품 삼양식품이 불닭볶음면 때문에 굉장히 뭐 이렇게 좀 히트였는데 삼양식품 하락 추세로 전환됐습니다. 이 추세가 하방으로 전환이 되면 아무리 좋은 얘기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빠져나오는데 주력합니다. 알겠다 하시면 체크. 빠져나오는데 주력을 하고, 지금은 일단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는데, 물론 이게 지금 눌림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는 다 그어보면 반등 나올 타이밍 언저리가 돼 있기 때문에 눌림이라고도 볼 수는 있는데, 요거 만약에 하시더라도 요 추세 이거 못 넘었으면 여기 요 까만색으로 표시해 드릴까요? 요 까만색으로 떨어지고 있는 요 추세에서 못 돌려내면 빼야 됩니다. 기억을 하시고, 거의 마지노까지 온 것 같습니다. 마지노까지 온 것 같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요것도 올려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그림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 케이티 올라가고 있는데 케이티는 흐름을 위로 잡긴 했습니다. 케이티도 위로 흐름을 잡았는데 케이티도 주주 환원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좀 추세 이렇게 전환돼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그쵸? 이전 추세 깨진 걸로 보면은 이것도 차트를 길게 해놓고 추세선 한번 잡아보면 이렇게 추세선 하나 있고, 여기서 올라가는 놈 하나가 있고, 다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얘도 추세선에서 반등이다 이렇게는 봐줄 수 있, 네요. 그쵸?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삼양식품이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고 공략을 하려 그러면 알겠다라고 하시면 체크하시고, 이것도 올려는 드릴게요.
근데 하락 추세에서 종목 공략은 좀 보수적으로 합니다. 아무리 좋은 모양이 나오더라도 알겠다라고 하시면 체크하시고, 음, 참고 일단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케이티 특별한 내용이 있는지. 여기도 보면 똑같은 <clears throat> 비슷한 내용이에요. 기업 가치 제고, 그렇죠? 곧 value-up 정책 수혜주로 부상할 거다. 이게 전부 다 이제 배당 관련된 얘기긴 한데, 여기 지금 케이티엔지가 예상 배당률이 몇 프로 정도, 케이티가 예상 배당률은 뭐야? 삼 퍼센트인데요? <laughs> 지금 삼 퍼센트인데 배당 없는데, 배당 없는데, 그렇죠? 일단 내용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내용을 한번 보면 기업 가치 제고 계획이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라는 얘기가 일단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동사의 기업 가치 제고 계획이 중장기 목표를 향해 순항 중이다. 그렇죠? 이천이십팔 년도 연결, 이천이십팔 년도 얘기를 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도인데 내년 육 년도고 <laughs> 그렇죠? 에이아이 아이티 매출 비중이 누적 한 칠 퍼센트 정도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한국어 특화 모델 여러 가지들 얘기를 하고 있고, 당신 통신 부분뿐만 아니고 다른 쪽에서도 계속해서 뭐 사업 부분의 영역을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 있고요. 에이아이씨씨 구축형, 씨아이, 씨아이 열여섯 개 저수익 사업 구조 개선 부분도 일단 있고, 이런 부분이 개선됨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약 오백억 원의 이익 개선이 예상이 된다, 이런 얘기들도 일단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물류 솔루션, 태양광 구축 등 스물세 개의 저성장 핵심 역량 미보유 사업을 일단 합리화를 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만히 보면 케이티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구조조정이라든지 하는 부분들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제 기업 가치 제고가 굉장히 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을 일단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제 어떤 상승 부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지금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고 오르면 이전 고점 정도를 목표로 삼고 한번 봐줄 수는 있을 걸로 보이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엔에이치투어즈, 삼성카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시장이 일반적으로 상승 흐름을 탈 때 올라가는 종목하고는 완전히 좀 다른 종목군들 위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게 눈에 보이죠. 그렇죠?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메지온이 상승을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지투지 바이오, 지투지 바이오는 지금 죽은 건 아닌데 그럼 돌리고 하세요. 엘엔씨 바이오, 패턴, 디어유, 기술적 반등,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여기 있죠. 여기 본 추세고, 여기서 가격이 굉장히 급하게 이렇게 밑으로 빠졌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추세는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이제 시도를 하는 거고, 그리고 성공하면 또 재밌어질 수는 있겠네요. 기술적 반등인데 사만 칠천 원짜리 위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위까지도 볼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심 종목 넣으시고 오늘부터 타이밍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무벡스는 오늘 오전에 좋다가 역시 저항선 근처에서 좀 큰 폭으로 밀리는 모습이고요. 디앤디 파마텍, 디앤디 파마텍은 오늘 추세선에 부딪힌 자리입니다. 다시 오늘 추세선에 부딪힌 봉이 떴는데 거래가 좀 많아요. 그렇죠? 거래가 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 일단 하시고, 요거는 공략을 하려고 그래도 어, 십만 오백 원 넘고 난 다음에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임드바이오도 계속 강세고요. 그 다음에 휴젤 있고 보로노이, 에스피지. 에스피지는 로봇 안에서 혼자 뭐 강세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어제 얘기를 해드렸던 거고, 실리콘투 다시금 올라는 오고 있습니다. 실리콘투는 이거 돌파하기 전에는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이렇게 박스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고는 있네요. 참고 일단 하시고, 그 다음에 클래시스, 이쪽이 제일 만만하긴 하죠. 화장품, 미용 이쪽이 시장이 좀 애매할 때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원화가 약세로 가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뭐 그런 쪽으로 좀 몰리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한 가지 기억을 하실 거는 지금 종목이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 시장이 밀릴 때 올라오고 있는 거잖아요. 반대로 시장이 오를 때는 이들 종목은 그냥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방으로 가는 종목군들은 일단 생각은 시장이 하방으로 갈 때만 공략 포인트가 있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조금 애매한데 패턴으로 가더라도 너무 놀라지 말고 전략대로 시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요거 신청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공이 삼사구공 사육사일 우리 백 일 완성 강준혁 투자클럽 마스터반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저는 마스터반 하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대표님, 마스터반이라는 이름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은 여기 보면은 우리 이제 지금 입문반 하는 교육 있죠. 입문반 교육하는 부분 요거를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문반 교육 신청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삼사구공 사육삼팔 공이 삼사구공 사육삼팔로 신청을 하시면 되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화이팅입니다.